금침의 놀라운 효능. 순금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의 금침을 침 놓는 백병찬 혈자리 더블유에이치오 한의학 삼백육십일 경혈의 십칠 배 이상인, 즉 육일사 경혈에 금침을 삽입하는 것을 금침이라고 한다. 일. 금침을 환부에 한 번 삽입하면 해당 장기를 계속 자극시켜서 해당 질병을 평생 동안 계속 유지 치료하므로 한 번 치료된 환부는 재발 없이 평생 동안 완치가 보장되므로 현대의학에서의 불치병인 각종 불치병 치료에 탁월합니다. 큰 이 번, 금침이 삽입되면 몸에서는 몸 밖으로, 몸 밖에서 적이 침투한 것으로 자율신경이 인식을 하고 그 대응책으로 백혈구와 적혈구를 금침에게 파송합니다. 외부에서 들어온 세균들은 백혈구가 급속하게 잡아먹어서 세포를 장구히 보호합니다. 반면 적혈, 적혈구는 이미 손상된 세포를 장구히 재생을 시킵니다. 적혈구가 백혈구, 아, 적혈구가 세포를 재생시키는 겁니다. 또 자연 미인도 됩니다. 순금 구십구 점 구구구의 금침이 얼굴에 삽입이 되면 피부 속에서 사라진 살층이 계속해서 재생되므로 자연히 젊었을 때 얼굴처럼 얼굴이 속 살들이 차올라서 얼굴 주름이 자연히 사라집니다. 또한 미백까지 되는 자연 미인도 됩니다. 그 다음에 금침의 호전 반응. 금침이 경혈에 삽입이 되면 해당 장기가 저하될까지 환부가 극심하게 아프거나 두들겨 맞은 것처럼 아프거나 또는 몸살 난 것처럼 아프기도 합니다. 환부나 몸이 아픈 이유는 상처난 곳에 새살이 돋을 때 무척 가렵듯이 병이 낫는 과정에서 아파하는 증상을 호전 반응 또는 명현 반응이라고 합니다. 호전 반응은 체력이 강한 사람은 아예 없거나 빨리 지나가고, 체력이 약한 사람은 며칠부터 몇 달도 계속 아프게 되므로 체력이 약한 사람은 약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일회 금침 시술에 금침 십 대 이하로 시술하여야 하고, 반면 체력이 강한 사람은 금침 시술에 수백 대를 단번에 맞아도 필자처럼 호전 반응이 전혀 없는, 없는 사람이 약 이십 퍼센트 됩니다. 즉 사람은 이십 퍼센트 정도의 약한 약체가 있는가 하면 이십 퍼센트 정도의 아주 강한 체질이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 맞을 때도 금침 삼백삼십 대를 맞고도 그렇게 큰 호전 반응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즉 호전 반응이란 질병이 치료된다는 확실한 증표임을 밝힙니다. 그리고 여러분, 에, 금침을 왜 효과가 있느냐? 일반 침을 맞으면 침이 들어가 있는 순간, 에, 그가 오장육부와 각적 경혈을 자극해서 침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러나 그 침을 빼는 순간 그 치료 효과가 떨어집니다. 그러나 금침은 침 맞는 경혈 부위에 금을 실제로 구십구 점 구구 순금을 몸에 집어넣는 겁니다. 그런데 그, 그 자리에 고정이 되도록 하기 때문에 옆으로 가거나 이동되지 않습니다. 금침이 혈관을 타고 돌아다닌다, 뭐 엠알아이를 찍을 수가 없다, 외국에 다닐 수가 없다, 삼십육 점 오 도밖에 안 되는 체온에서 금이 녹는다, 이런 낭설은 그 누구가 하더라도 혹 의학박사나 의사가 하더라도 믿으시면 안 됩니다. 이 금이라는 것은요, 구십구 점 구구 금을 얻을 때는 쇠, 철, 동, 흙, 모래 모든 것을 삼천 도에 노에 넣고 다 태워버립니다. 그러면 거기선 철, 동까지 다 타버립니다. 다 타버리고 없-, 없어져요. 타버리고 없어지기 때문에, 예? 마지막 남는 금이 구십구 점 구구입니다. 그 금이 삼십육 점 오 도밖에 안 되는 사람의 체내에서 녹아서 없어진다는 것은 의학적으로 과학적으로 맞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러면 금침이 파킨슨, 루게릭, 각종 관절염, 뭐 어떻든 특히, 예, 척추, 염증, 경추, 척추, 요추, 무릎 관절 이런 거에 아주 한 번 놓으면 연골이 재생됩니다. 연골이 재생이 안 된다는 것은 거짓말입니다. 우리 사람은요, 매일 연골이 재생되고 떨어져 나갑니다. 그런데 연골이 재생되고 떨어져 나가는 기능이 예, 많을 때는 늙었을 때입니다. 그러나 금침을 맞으면 늙은 자라 하더라도 금침을 향해서 백혈구, 적혈구 와서 주둔하고 있기 때문에 몸의 세포를 잡아먹는 균들을 백혈구가 잡아먹고, 또 적혈구는 없어진 세포를 늘 재생시키기 때문에 사람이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이런 말에 속지 마시고 정말 불치병을 고치고 싶으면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백병찬입니다. 고맙습니다.